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꼭 필요한 표현법과 경어 사용법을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볼 겁니다. 이제 진짜 원어민처럼 내 생각도 자유롭게 표현하고 또 존중을 보여주는 방법까지 배워서 유창함의 다음 레벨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오늘 우리가 갈 길입니다. 먼저 내 의지를 표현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요. 바로 경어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정복해 볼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도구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건 바로 내 의도를 표현하거나 우리 같이 뭐 하자 하고 제안할 때 쓰는 아주 유용한 표현이에요.
이 표현이 재밌는 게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뜻이 살짝 달라져요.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만약 나에 대해 말하는 거면 나 뭐뭐 해야지 하는 의지가 되고요. 다른 사람한테 말하거나 우리라는 느낌이 들어가면 뭐뭐 하자는 권유가 되는 거죠.
자, 보세요. 이게 규칙이 되게 간단해요. 여러분이 동사 그룹만 딱 알고 있으면 진짜 쉽습니다. 일 그룹 동사는 마지막 글자를 오 발음으로 바꾸고 우를 붙여주고요. 이 그룹은 더 쉬워요. 그냥 마지막 루를 떼고 요를 붙이면 끝! 정말 간단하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냥 공부하자 이렇게 딱 잘라 말하는 것보다 뒤에 と思う 라고 생각한다를 붙여주면 훨씬 부드러워져요. 내일은 일본어 공부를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훨씬 자연스럽게 들리죠?
자, 지금까지는 내 마음속 의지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눈에 보이는 걸 묘사하는 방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내 안에서 밖으로 시선을 돌리는 거죠. ようだ라는 표현은요. 내가 뭔가를 딱 보고 음, 저거 뭐인 것 같은데 하고 추측하거나 묘사할 때 쓰는 거예요. 마치 뭐인 것 같다라거나 뭔가를 비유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유연하냐면요. 보세요. 명사, 형용사, 동사 어디에나 다 붙일 수 있어요. 꼭 기억할 건 딱 두 개. 명사 뒤에는 の를 붙여주고 나 형용사 뒤에는 나를 붙여준다는 거. 이것만 알면 거의 다 쓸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도쿄 스카이트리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지상에 있는 건물들이 마치 장난감처럼 보였어요. 와우. 정말 생생하게 그림이 그려지지 않나요? 바로 이럴 때 쓰는 게 ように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죠. 바로 일본어의 끝판왕, 경어, 즉 케이고를 정복할 시간입니다.
근데 너무 걱정 마세요. 이 어렵고 복잡한 걸 세 단계, 세 레벨로 딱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레벨 일부터 차근차근 깨다 보면 어느새 마스터하게 될 겁니다.
자, 레벨 일입니다. 이건 일종의 만능 공식 같은 거예요. 이 공식 하나만 알면 꽤 많은 동사에 바로 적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이 공식의 핵심은요, 동사의 출신을 보는 거예요. 순수 일본어 단어에서 온 동사 앞에는 お를 붙여주고요. 한자어에서 온 동사 앞에는 ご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것만 구분하면 돼요. 간단하죠?
이 예문을 보면 바로 이해가 될 거예요. 선생님께서 칠판에 쓰셨습니다. 여기서 쓰다라는 동사 書く에 공식을 딱 적용하니까 お書きになりました가 되는 거죠. 선생님의 행동을 존중하는 표현이 완성됐습니다.
레벨 이로 가볼까요? 여기서는 정말 신기한 걸 볼 거예요. 똑같이 생긴 동사인데 어떨 땐 수동형이 되고 어떨 땐 존경어가 되거든요. 그 비밀을 파헤쳐보죠.
자, 비밀은 바로 조사에 있습니다. が를 쓰느냐, に를 쓰느냐, 이 작은 차이가 모든 걸 바꿔요. 先生が褒められる라고 하면 선생님이 칭찬을 하시는 존경 표현이 되고요. 先生に褒められる라고 하면 내가 선생님께 칭찬을 받는 수동 표현이 되는 겁니다. 와, 정말 결정적인 차이죠?
자, 드디어 마지막 레벨, 레벨 삼입니다. 이제 정말 유창하게 들리게 만들어줄 특별한 존경어 단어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레벨 삼는 공식이 없어요. 그냥 통째로 외워야 하는 특별한 단어들입니다. 예를 들어 가다, 오다, 있다. 이 세 가지 뜻을 모두 가진 존경어가 바로 いらっしゃる예요. 이건 그냥 아, 이 단어는 특별하구나 하고 외워주셔야 해요. 먹다라는 뜻의 食べる도 마찬가지예요. 공식 같은 거 없고요. 특별한 존경어린 召し上がる를 씁니다. 드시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더 볼까요? 보다라는 뜻의 見る도요. 존경하는 분이 보실 때는 ご覧になる라는 특별한 표현을 씁니다. 보시다라는 뜻이죠.
학생이 선생님께 "선생님, 스카이트리는 보셨어요?" 하고 물을 때 ご覧になりましたか 라고 했잖아요. 바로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정말 자연스럽죠?
경어, 그리고 의지나 권유 표현, 또 인 것 같다는 뉘앙스의 ようだ 용법. 이게 핵심인데요. 좀 복잡해 보이잖아요. 그냥 외우는 거 말고요. 그 속에 담긴 의미랑 맥락까지 네, 함께 탐구해 보시죠.
특히 존경어는요, 이게 상대방과의 관계 설정이라든지 어떤 사회적 거리감 조절, 이런 언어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교재에 보면 그 스카이트리 관련해서 짧은 대화 예시가 하나 나오는데, 음, 마지막에 그 대화를 다시 보면서 오늘 우리가 파악한 문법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네, 확인해 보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 일본어의 존경 표현, 그러니까 경어부터 시작해 볼까요?
상대방을 높이는 방식이 하나가 아니던데요. 여러 단계로 나뉘어 있던데 이게 그냥 복잡하게만 하려는 건 아닐 테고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존경어를 만드는 방식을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보고 있어요. 이걸 뭐랄까 일종의 공손함 표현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럼 왜 여러 전략이 필요하냐? 어, 상황이나 상대방과의 관계에 따라서 적절한 어떤 격식, 또 거리감 이런 걸 표현해야 하니까요. 자, 첫 번째 전략은요. 형식 레벨 일이라고 부를 만한 건데 정해진 틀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도 이제 두 가지 세부 패턴이 있어요. 하나는 주로 일본 고유어 동사에 적용되는데 동사의 그 정중형 어미, ます, ます 앞부분 있죠. 그 ます형 앞에 を, を를 붙이고 뒤에 になる를 더하는 구조예요. 예를 들면 書く, 쓰다는 お書きになる, 쓰시다. 読む, 읽다는 お読みになる, 읽으시다. 뭐 이런 식이죠. ます형이 한 음절인 동사, 예를 들어 見る, 보다의 見 같은 경우엔 어, お見になる 이런 형태는 잘 안 써요. 그런 예외도 좀 기억해둘 필요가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요. 한자어에서 온 동사들, 특히 이제 する가 붙는 동작성 명사 있잖아요. 거기에 주로 적용됩니다. 이때는 명사 앞에 ご를 붙이고 뒤에 になる를 붙입니다. 出発する, 출발하다는 ご出発になる, 출발하시다. 利用する, 이용하다는 ご利用になる, 이용하시다. 이렇게요.
아, 그러니까 동사가 어디서 왔냐, 뭐 고유어냐 한자어냐에 따라서 を를 쓸지 ご를 쓸지가 나뉘는 거군요. を 플러스 ます형 플러스 になる, ご 플러스 명사 플러스 になる. 이게 첫 번째 전략이었고, 그럼 두 번째 전략은 뭔가요?
두 번째 전략은 동사의 그 수동형 형태를 빌려와서 존경의 의미를 나타내는 방식이에요. 형식 레벨 이라고 해보죠. 동사 그룹, 그러니까 활용 규칙에 따라서 형태가 조금씩 다른데 일 그룹 동사는 어미를 あ단으로 바꾸고 れる를 붙이고요. 이 그룹은 어미 る를 떼고 られる를, 삼 그룹인 する와 来る는 각각 される, 来られる 형태로 바뀝니다. 예를 들면 行く, 가다는 行かれる, 가시다. 食べる, 먹다는 食べられる, 드시다. 来る, 오다는 来られる, 오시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아, 이게 형태가 수동형이랑 완전 똑같잖아요. 선생님이 칭찬하신다는 건지 아니면 선생님께 칭찬받는다는 건지 엄청 헷갈렸던 기억이 나요. 혹시 이거 좀 쉽게 구분하는 뭐랄까 핵심 같은 게 있을까요?
맞아요. 형태는 같지만요. 문장에서 누가 주어인지 또 어떤 조사가 쓰였는지 이걸 보면 명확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예시처럼 先生に褒められる는 선생님에게 칭찬받다는 수동의 의미죠. 주어는 주로 칭찬받는 사람, 뭐 나나 학생 같은 사람이 될 거고요. 반면에 先生が褒められる는 선생님께서 칭찬하시다는 존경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즉, 존경의 대상인 선생님이 문장의 주어가 돼서 직접 행동하는 거죠. 네, 동작의 주체가 누구냐, 이걸 파악하는 게 핵심입니다.
아하, 누가 그 행동을 하느냐가 관건이군요. 그러니까 수동형을 빌려 쓰긴 하지만 의미는 능동적인 존경이다. 이런 셈이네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뭔가요? 이건 좀 다른 방식일 것 같은데요.
네, 세 번째는 어휘 레벨 전략입니다. 음, 앞서 본 두 가지 방식처럼 동사 형태를 규칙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고요. 특정 단어 자체가 이미 존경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경우예요. する, 하다 대신에 なさる, 하시다. くれる, 주다 대신에 くださる, 주시다. 言う, 말하다 대신 おっしゃる, 말씀하시다. 또 食べる飲む, 먹다 마시다 대신에 召し上がる, 드시다 잡수시다. 知っている, 알고 있다 대신에 ご存じだ, 알고 계시다. 뭐 来る, 行くいる, 오다 가다 있다 대신에 いらっしゃる, 오시다 가시다 계시다. 見る, 보다 대신 ご覧になる, 보시다 같은 단어들이죠. 아, 그리고 오시다라는 의미로 お見えになる, お越しになる,おいでになる 같은 표현들도 있는데 이것들은 원래 동사 형태랑은 조금 다르게 존경의 의미로 굳어진 그런 어휘들이에요. 이런 단어들은 그 자체로 높은 수준의 존경을 나타내기 때문에 좀 익혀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와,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존경을 표현하는군요. 이게 단순히 문법 규칙이라기보다는 뭔가 관계에 따라서 존중의 정도를 이렇게 조절하는 아주 섬세한 장치라는 느낌이 드네요. 그럼 이 세 가지 전략이 실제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교재 예문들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田中社長はお帰りになります。先生はお書きになりました。スミス会長はお着きになります 등등에서 그 お 플러스 ます형 플러스 になる 패턴, 즉 형식 일이 일관되게 사용되는 걸 볼 수 있죠. 네, 고유 동사에 적용된 예시들입니다.
그리고 理事がご説明になります. 이 예문에서는 説明라는 한자어 명사에 ご 플러스 명사 플러스 になる. 이것도 형식 일이네요. 그게 적용됐고요. 어, 初めてご使用になるとき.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고유어, 한자어 동사 모두 첫 번째 전략, 그 정해진 틀을 잘 따르고 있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어휘 레벨 예시들을 보면 ご覧になります 보십니다. 召し上がりますか 드십니까? おっしゃいました 말씀하셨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すか 계십니까? 처럼 그 특정 존경 동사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쓰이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뭐 보다, 먹다, 말하다, 있다를 높여 말하는 걸 넘어서요. 그 행위 자체에 대한 어떤 존중의 의미를 더 강하게 부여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떤 전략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전달되는 뉘앙스나 아니면 격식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무조건 어려운 표현만 쓰는 게 능사는 아닐 테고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이 중요해요. 상대방과의 관계, 뭐 대화 상황의 공식성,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가장 적절한 레벨의 존경어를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원활한 일본어 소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본 사회의 관계성을 반영하는 언어적 특징이죠. 네, 단순 문법이 아니라 문화 코드를 읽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
어, 존경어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깊이 팔 수 있군요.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요. 이번에는 화자의 의지나 권유를 나타내는 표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의 동사 활용형으로 권유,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나타낼 수 있다고 설명하는데 오, 이건 좀 신기한데요.
네, 맞아요. 그게 바로 동사의 의지 권유형입니다. 같은 형태로 두 가지 의미를 표현한다는 점이 좀 흥미롭죠. 만드는 규칙 자체는 비교적 간단해요. 동사 그룹별로 보면요. 일 그룹은 어미를 오단으로 바꾸고 우를 붙이고요. 예, 走る와 走ろう. 이 그룹은 어미 る를 떼고 よ를 붙이고 예, 食べる와 食べよう. 삼 그룹은 する가 しよう, 来る가 来よう로 변합니다. 예, 勉強する와 勉強しよう.
규칙은 알겠는데 그럼 실제로 문장에서 이게 내가 이거 해야겠다는 의지인지 아니면 우리 같이 이거 하자는 권유인지 이걸 어떻게 구분해야 하나요? 이것도 혹시 문맥으로 파악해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주어와 문맥이에요. 교재 설명처럼 주어가 일 인칭, 즉 나일 경우에는 화자 자신의 의지를 나타내는 의지형으로 해석됩니다. 해야지, 하려고 한다, 이런 의미죠. 이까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뒤에 と思う, と思っています 이게 자주 붙는다는 점입니다. 교재 예문들을 보시면 명확해져요. 毎朝新聞を読もうと思っています. 매일 아침 신문을 읽으려고 생각합니다. 健康にいいものを食べようと思っています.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으려고 생각합니다. 漢字をもっと覚えようと思います. 한자를 더 외우려고 합니다. 日本語の先生になろうと思っています. 일본어 선생님이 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부 화자 자신의 의지를 나타내고 있죠.
と思う가 붙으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자신의 의지다 이렇게 봐도 되겠군요. 그럼 하자고 권유하는 경우는 어떤 단서가 있을까요?
그건 이제 주어가 명시적으로 너나 여러분이거나 혹은 뭐 주어가 생략됐더라도 一緒に 함께 같은 부사가 쓰이거나 대화의 흐름상 청자를 포함해서 함께 행동할 것을 제안하는 맥락이라면 권유형으로 해석되는 거죠. 예를 들어 친구한테 映画を見よう, 영화 보자 라든지 ちょっと休もう, 좀 쉬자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대표적이죠. 아, 그리고 플러스 ましょう 형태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정중형은 제가 주지요, 의지, 하고 같이 합시다, 권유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질 수 있어서 역시 문맥 파악이 중요합니다.
결국 누구를 향한 말이냐, 그리고 함께 하자는 뉘앙스가 있냐, 이게 핵심이군요. よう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같다라는 기본 의미 외에 다양한 용법이 있다고 자료에 나와 있네요. 뭐 비유, 예시, 목적, 추측까지. 정말 팔방미인 같은 표현인데요.
네, 맞아요. ようだ는 정말 활용도가 높은 표현입니다. 단순히 A는 B 같다 이런 수준을 넘어서 화자의 생각이나 태도를 좀 미묘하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먼저 접속 형태를 보면요. 명사 뒤에는 のようだ, 이 형용사 뒤에는 그대로 ようだ, 나 형용사는 어간 뒤에 나 ようだ, 동사 뒤에는 기본형의 ようだ가 붙습니다. 명사나 나 형용사에 の나 나가 붙는다는 점이 조금 독특하죠.
네, 접속 형태는 알겠습니다. 그럼 이 ようだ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그 다양한 얼굴들을 하나씩 만나볼까요? 교재에 나온 첫 번째 용법은 비유네요.
네, 맞습니다. 처럼 같이라는 의미로 어떤 대상을 다른 것에 빗대어 표현할 때 써요. 이때는 まるで, 마치 마치 라는 부사랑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아서 비교적 파악하기 쉽습니다. 교재 예문을 보면 地上の建物がおもちゃのように見えました. 지상의 건물이 장난감처럼 보였습니다. 彼女は天使のような笑顔. 그녀는 천사 같은 미소. まるで人間のような動き. 마치 인간 같은 움직임. まるで猫のように静かだ. 마치 고양이처럼 조용하다. 등등 전부 어떤 대상을 다른 사물이나 존재에 비유하고 있죠. 표현을 좀 생생하고 인상적으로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 진짜 약간 시적인 표현 같기도 하네요. A는 마치 B 같다, 이런 느낌? 두 번째 용법은 예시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비유랑 어떻게 다른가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비유는 뭐랄까 전혀 다른 두 대상을 연결하는 느낌이라면 예시는 어떤 범주 안에서 구체적인 예를 드는 느낌이에요. 女子のような運動, 조깅 같은 운동. 이건 여러 운동 중에서 조깅을 예로 든 것이고 キムさんのカバンのようなユニークなカバン. 이거는 유니크한 가방의 예시로 김씨 가방을 언급한 거죠. 네, 여러 가지 중에서 하나를 콕 집어서 보여줄 때 유용합니다.
아, 비유는 닮음에 초점을 맞추고 예시는 포함 관계 속에 구체적인 예를 드는 거군요.
네, 명확하게 이해됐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목적의 용법인데요. 이건 쉼 하도록이라는 의미로 쓰인다고요?
네, 특히 ように 형태로 많이 쓰여서 어떤 목표나 바람직한 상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거나 행동하는 걸 나타냅니다. 뭐 정도, 하게끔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아요. 遅れないように行ってきます. 늦지 않도록 다녀오겠습니다. 目的を達成するように努力しています. 목적을 달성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日本語が上手になるように練習しましょう. 일본어를 잘하게 되도록 연습합시다. 어떤 행동의 목적이나 지향점을 분명히 밝혀주죠. 특히 マイバッグを持っていくようにしています. 마이백을 가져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처럼 ようにしている 형태로 쓰이면 している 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있다. 약간 습관으로 만들려고 한다는 그런 지속적인 노력을 나타내는 뉘앙스를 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표현이에요. 아, 근데 단 교재 주의사항처럼 조용히 하도록 노력한다고 할 때 静かにするように보다는 静かにするために,静かにするために가 더 자연스러운 경우도 있으니까요. 모든 목적 표현을 ように로만 쓰지는 않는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야, ように가 목적을 나타낼 때 이렇게 유용하군요. 특히 늦잠 자지 않도록 알람을 맞춰두었다. 寝坊しないようにアラームをかけておきました. 이런 예문은 정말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겠어요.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용법은 추측이나 판단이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인 것 같다, 인 듯하다 라고 해석하는 그 용법입니다. 화자가 어떤 상황에 대해서 직접 보거나 확인하지 못해서 좀 불확실하게 추측하거나 혹은 자신의 주장을 너무 단정적으로 말하기보다 좀 부드럽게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해요. 예를 들면 음, 교재에는 명시적인 추측 예문이 딱 있진 않지만 뭐 外は雨が降っているようだ, 밖에는 비가 오는 것 같다 처럼 뭐 창밖을 안 보고 소리만 듣고 판단한다거나 할 때 쓸 수 있죠. 네, 화자의 판단에 대한 확신도를 살짝 낮춰서 전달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잘 익혀두면 표현력이 훨씬 풍부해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 학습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처음에 언급했던 그 스카이트리 관련 대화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이 짧은 대화 속에 오늘 배운 문법들이 어떻게 녹아있는지 확인해 보면 배운 내용이 좀 더 입체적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先生、スカイツリーはご覧になりましたか？
いいえ、まだ見ていません。うちは今日浅草の仲見世を見物してから行きます。そうですか。私たちは昨日もう行ってきました。どうでしたか？高すぎて地上にある建物がおもちゃのように見えました。先生、スカイツリーの入場は夜のくじまでです。夕食がはちじからですので、食事の前にいらっしゃっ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じゃ、夕食に間に合うように行ってきます。
先生、スカイツリーはご覧になりましたか？
いいえ、まだ見ていません。うちは今日浅草の仲見世を見物してから行きます。そうですか。私たちは昨日もう行ってきました。どうでしたか？高すぎて地上にある建物がおもちゃのように見えました。先生、スカイツリーの入場は夜のくじまでです。夕食がはちじからですので、食事の前にいらっしゃっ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じゃ、夕食に間に合うように行ってきます。
자, 먼저 김 씨가 선생님께 질문합니다. 先生、スカイツリーはご覧になりましたか? 선생님, 스카이트리는 보셨습니까?
아, 바로 나왔네요. ご覧になる는 見る, 보다의 어휘레벨 존경어였죠. 네, 선생님께 예의를 갖춰서 질문하는 상황이니까 가장 높은 수준의 존경 표현을 사용한 거군요.
맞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食事の前にいらっしゃっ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 식사 전에 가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いらっしゃる. 이것도 行く의 어휘레벨 존경어였죠. 어, 선생님도 김 씨의 질문에 맞춰서 존경어를 사용해서 답변하고 있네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어서 자, 夕食に間に合うように行ってきます. 그럼 저녁 식사 시간에 맞도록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뭘까요?
間に合うように. 아, 이건 방금 배운 ようだ의 목적용법이네요. 저녁 시간에 맞추는 것을 목적으로 다녀오겠다. 이런 의미죠. 내 의식적인 목표를 나타내는 ように 용법이 아주 자연스럽게 쓰였어요.
정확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 씨가 스카이트리에서 본 풍경을 묘사하는 부분입니다. 高すぎて地上にある建物がおもちゃのように見えました. 너무 높아서 지상의 건물이 장난감처럼 보였습니다.
여기서는 おもちゃのように가 쓰였네요. 건물을 장난감에 비유하는 ようだ의 용법이군요. 높은 곳에서 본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불과 몇 문장 안 되는 짧은 대화지만요. 존경어 어휘레벨 사용, 그리고 ようだ의 목적과 비유 용법이 모두 아주 자연스럽게 사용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先生、スカイツリーはご覧になりましたか？
いいえ、まだ見ていません。うちは今日浅草の仲見世を見物してから行きます。そうですか。私たちは昨日もう行ってきました。どうでしたか？高すぎて地上にある建物がおもちゃのように見えました。先生、スカイツリーの入場は夜のくじまでです。夕食がはちじからですので、食事の前にいらっしゃっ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じゃ、夕食に間に合うように行ってきます。
이렇게 실제 사용 예를 통해서 문법이 그냥 단순 규칙이 아니라 의미를 전달하고 또 관계를 조율하는 살아있는 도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아, 정말 그렇네요. 단순히 규칙만 외웠을 때보다 훨씬 더 깊이 이해되는 느낌입니다. 존경어의 세 가지 전략과 그 속에 담긴 어떤 존중의 의미, 그리고 의지와 권유를 나타내는 동사 활용법, 또 비유부터 목적까지 정말 다재다능한 ようだ의 쓰임새까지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일본어 실력 향상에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또 언어 너머의 문화까지 이해하는 즐거움을 더해드렸기를 바랍니다.